네, 안녕하세요. 네, 집파는형 노팀장입니다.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요, 경기도 부천시 심곡동에 있는 현장 나와봤는데요. 뒤에 보시는 바와 같이 중앙 하이츠 심곡입니다. 여기는 지금 백이 세대 현장 중에서 이십칠 세대 일반 분양하고 있고요. 그 중에서 지금 분양이 돼서 지금 열아홉 개밖에 안 나왔다고 합니다. 일반 분양에서 큰 장점은 지금 삼십 퍼센트 할인 들어가는 점이 큰 장점인 것 같고요. 큰 투룸 찾는 분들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칠 호선 춘의역, 일 호선 부천역과 더블 역세권이고요. 근처에 초중고도 도보통화 가능합니다. 분양가 또한 굉장히 중요한데요. 이억 중반대부터 삼억대까지 가고 있습니다. 삼억 초반까지 가고 있습니다. 그럼 내부 들어가 보실게요. 전실 현관입니다. 왼쪽에 보시면 이렇게 키 큰 장 색깔 잘 마련되어 있고요. 가운데 거울까지 있다 보니까 용모 단정하실 때 편리할 것 같습니다. 오른쪽에 보시면 일광선 스위치, 그 다음에 가스 차단까지 잘 되어 있습니다. 안쪽 들어오실게요. 네, 큰 투룸을 자랑하고 있습니다. 큰 투룸 중에 이렇게 큰 거실 자랑하고 있고, 왼쪽에는 소파 자리가 사 인에서 많게는 육 인용까지 소파가 가능할 걸로 예상됩니다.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 티비 알톨 자리가 강폭 타일로 고급스럽게 마감 잘 해놨고요. 티비는 팔십오 인치부터 구십오 인치까지 큰 티비를 둬도 큰 거실 자랑할 것 같습니다. 뒤쪽에 보시면 개방감 또한 너무나 좋은 통창 잘 들어가 있고요. 천장에는 우물형 시공하다 보니까 높은 층고를 자랑하고 있어서 어, 그것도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. 바닥은 강화마루로 잘 시공 마무리 잘 해놨고요. 이쪽에 보시면 월패드까지 있다 보니까 이런 정도 편리한 것 같습니다. 주방 한번 가보실게요. 네, 주방은 좀 작은 디귿자 아일랜드 주방이고요. 총 이 인에서 삼 인 정도 거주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. 그래서 충분하게 의자만 두시면 이 인에서 삼 인 정도까지는 될 것 같고요. 식탁, 만약에 좀 더 식탁이 좀 사 인에서 정도 있다고 하시면 이쪽에 한 사 인 정도 식탁 정도 될 걸로 예상되고요. 오른쪽에 보시면 이렇게 냉장고 잘, 잘 비치되어 있고 레인 선반까지 이쪽에 잘 비치 잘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요리하실 때는 삼구 가스쿠탑, 그리고 또 기본 옵션으로 강파 오븐 렌즈까지 기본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. 에스케이 매직으로 들어가 있고요. 환기창까지 잘 돼 있다 보니까 요리하실 때도 환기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. 또 안쪽에 들어오시게 되면 주부님들이 또 가장 제일 좋아하는 동선에 있는 또 다용도실이죠. 환기창 또한 크게 잘 돼 있고요. 세탁기 둘 수 있는 공간 이쪽에 워시탁 공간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. 수전 이쪽에 있다 보니까 세탁기 건조기 충분하게 둘 수 있는 공간이고요. 그럼 방으로 한번 가보실게요. 네, 안방입니다. 안방 사이즈가 굉장히 커요. 웬만한 투룸 사이즈가 아니라 쓰리룸으로 좀 착각할 정도로 안방 사이즈가 굉장히 크고요. 성인분이 충분하게 써도 넓은 안방을 자랑하고 있습니다. 각 방에 개별온도 조절기는 다 설치되어 있습니다. 두 번째 다용도실 보여드릴게요. 두 번째 다용도실도 수전이 있다 보니까 이쪽에 세탁기 건조기도 가능은 하지만 어, 개인적으로는 아까 주방 옆쪽에다가 두신 거 추천해주고요. 이쪽에는 이제 개인 잔짐 같은 거 좀 보관하시고 천장에는 이제 빨래 건조대까지 환기창 또한 또 크게 잘 되어 있습니다.
네, 두 번째 중간방이고요. 어린 자녀가 있는 분들 또는 성인 자녀가 있는 분들도 굉장히 좀 쓸 수 있을 것 같고요. 큰 사이즈 좀 자랑하고 있습니다. 아, 크게 드레스룸 크게 좀 써도 괜찮을 것 같고요. 환기창도 크게 잘 돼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인데요. 네, 메인 욕실도 와이드 거울 크게 잘 되어 있고요. 수건장부터 해서 젠다이 선반, 세면대까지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고 샤워 부스까지 잘 쳐져 있어서 어, 샤워하실 때 물튀김 방지까지도 최소화했습니다. 네, 이상으로 경기도 부천시 심곡동에 있는 중앙 하이츠 브랜드 현장이었습니다. 여기는 백이 세대 현장 중에 지금 스물일곱 세대 일반 분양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지금 이십 세대밖에 안 남았어요. 분양가 또한 굉장히 저렴했습니다. 삼십 퍼센트 할인 분양하고 있어서 기존에 먼저 분양했던 것보다 삼십 퍼센트 더 할인받고 내 집만 할 수 있는 기회가 있고요. 좀 더 작은 타입은 사십일 타입은 이억 중반대부터 가고 있고요. 지금 제가 촬영한 곳은 사십구 타입 삼억대부터 시작하고 있습니다. 영상번호 전화 주시고요. 실제 현장 보시고 상담 받아보세요. 감사합니다.